안녕하세요. 집잘짓는곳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서울 광진구 중곡동에 위치한 45년 된 노후 단독주택입니다. 총 2층으로 된 연화조 형태의 건물로 1층에는 부모님이, 2층에는 아들 내외분이 거주하시기 위해 리모델링 의뢰주신 곳입니다. 구조 보강과 함께 구조 변경을 진행하여 집 내부도 전부 새롭게 바뀌었는데요. 어떻게 변신했을지 함께 보실까요? 1층에 오래된 알루미늄 철제 현관문을 단열 방화문으로 교체 시공하였습니다. 아치형 유리로 포인트를 준 중문을 시공하고 화이트톤의 붙박이 신발장을 새로 설치하였습니다. 바닥은 베이지톤 타일을 사용하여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의 현관으로 구성하였습니다. 기존의 주방은 공간이 좁아 요리를 할 때 불편함이 있었는데요. 방 2의 벽체를 철거 후 구조 보강하여 훨씬 더 개방감 있는 주방 공간이 되었습니다. 주방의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그레이톤의 투톤으로 모던한 느낌으로 시공하고 벽면은 정사각 타일을 이용하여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거실과 주방의 바닥은 보행감이 뛰어난 오크톤 강마루를 시공하였고 벽지는 깔끔한 화이트톤으로 마감하였습니다. 기존의 노후화된 방 공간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화이트톤 벽지와 오크톤 강마루 시공하여 깔끔하게 마감하였습니다. 창가 쪽에는 다운라이트 조명을 시공하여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화장실 공간은 노후화된 수도 배관을 새로 교체하고 그레이톤의 타일을 사용하여 새롭게 재탄생하였습니다.
2층 출입문도 단열 방화문으로 새로 시공하였습니다. 현관 공간 역시 1층과 동일하게 시공하여 통일감을 주었습니다. 2층의 거실과 주방 공간도 좀 더 넓게 사용하기 위해 방 2의 벽체를 철거 후 구조 보강하여 탁 트인 주방으로 시공하였습니다. 2층 주방은 상하부장을 화이트톤으로 통일하였습니다. 중곡동 주택의 방 내부에는 곰팡이가 가득했는데요. 곰팡이를 모두 제거하고 단열 작업을 진행하여 곰팡이가 재발하는 것을 막았습니다. 2층 화장실은 정사각 화이트톤 타일을 사용하여 시공하였고 주황색 프레임 거울을 설치하여 감각적인 디자인의 화장실이 완성되었습니다. 유리 파티션을 설치해 샤워 공간을 구분하였습니다. 연화조 형태의 건물은 단열에 취약하기 때문에 겨울에 항상 춥게 지내오셨었는데요. 단열 성능이 뛰어난 스타코플렉스로 외벽을 마감하여 따뜻하게 겨울을 보내실 수 있게 하였습니다. 스타코플렉스는 특히 불에 타지 않기 때문에 안전하고 다양한 색상 선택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기존의 옥상 공간도 새롭게 지붕을 씌워 누수에 대한 우려를 줄이고 단열 성능을 더욱 높였습니다. 오늘은 서울 광진구 중곡동에 있는 45년 된 노후주택의 리모델링 전후 영상을 보셨습니다. 저희 집잘짓는곳은 카카오톡을 통해 매일 시공 과정을 투명하게 안내하고 있으며 전체 시공 과정을 건축주분과 협의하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공 후기가 증명하는 저희 집잘짓는곳과 함께 오래된 집을 새 집처럼 바꿔보세요.